자, 본문 일 설명 들어갈게요. 자, 잠깐만요. 자, 별로 뭐가 여기는 없더라고요. 본문 일은 내용 보니까 그냥 너는 뭐 할 때, 뭐 할 때죠. 자, 패스트푸드를 먹을 때 such as란 말은 다 알다시피 뭐, 예를 들어 뭐뭐와 같은이죠. 자, 피자나 햄버거 또는 프라이드 치킨과 같은 거를 먹을 때 what do you drink with it? 그것과 함께 무엇을 당신은 그것과 함께 마십니까? 이때 it는 그렇죠. 앞에 있는 패스트푸드죠. 뭐 이거 정도. Most people have a soda. 대부분의 사람들은 소다를 마십니다. 탄산음료를 말하죠. 여기서 뭐 다른 거 뭐 없고 most가 대부분의라는 말을 쓰이죠. 음, 대부분의 사람들 단, 단수가 아니고 복수니까 복수동사 할 거 없죠. 넘어가겠습니다. 당신이 영화를 보러 갈 때 go to the movies 또는 when you just want something refreshing, 뭔가 신선한 어떤 것을 원할 때, 자, to satisfy, 자, 뭐뭐 하기 위해서죠. 만족시키기 위해서입니다. 너의 갈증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소다는 is often 종종 the first choice, 최, 첫 번째 선택이 된다. 자, 뭐 다른 거 없는데 여기 보다시피 이렇게 뭔 something, anything, 뭔 thing으로 끝나는 단어들이 있죠. 이렇게 이렇게 thing으로 끝나는 단어는 자, 형용사가 뒤에 붙어요. 아시죠? 이렇게 뒤에 앞에 있는 걸 꾸며주고 refreshing이라는 이 단어의 뜻은 자, 우리가 이건 현재 분사죠. 현재 분사. 뜻은 제대로 말하면 뭐뭇을 주는이죠. 신선함을 주는, refresh가 말 그대로 <clears throat> 뭐 상쾌함을 주는이라는 뜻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ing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쓰이는 to satisfy는 보시다시피 만족시키기 위해서 부사죠. 그 중에서도 목적. 당신의 만, 그 갈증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뭔가 신선한 것을 원할 때 그 소다, 탄산수가 첫 번째 선택이 된다. 다음 가겠습니다. 자, 소다는 또한 called, 불리우는 과거분사 Soft drink라고 불리우는 소다는 지금 여기서부터 컴마, 컴마는 중간에 이렇게 삽입 들어간 구조. 그래서 소다가 주어, 그래서 뒤엔 is가 나오죠, 동사. 자, sweet drink 말 그대로 달콤한 음료입니다. 자, 무엇을 with 포함한 carbonation 탄산이죠, 탄산. 자, 탄산을 포함한. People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은 소다를 그렇죠, 사랑한다. 뭐 없어요, 내용이. <laughs> 자, 굳이 이제 따지면 여기서 좀 봅시다. Every year니까 매년 <clears throat> 미국인들은 consume이라는 단어 섭취하다, 그죠? 이 단어 이제 알아두셔야겠죠. consume 섭취하다, 뭔가를 마시거나 섭, 섭취하다는 뜻으로 쓰는 거. 자, 그 백칠십 리터에 백칠십 리터의 소다를 탄산수를 per란 단어는 뭐뭐마다죠. 자, 뭐뭐마다란 뜻으로 사용되는 거고, 그러니까 뭐 한 사람마다, 한 사람당 백칠십 리터의 소다를 소비합니다. 그리고 British 영국 사람들은, 자, 지금 이 뒤에가 생략된 게 바로 뭡니까? 그렇죠. consume이라는 단어가 지금 생략돼 있죠. 자, 위에 나와 있는 consume이 왜냐하면 겹치니까 겹치는 단어만 생략해 버렸어요. 자, 그래서 영국인들은 백 리터를 섭취합니다. 자, 그 뒤에 나머지 부분 앞에가 똑같죠. Of all age group 모든 연령대에서 중에 십 대들은 drink the most 가장 많이 마십니다. 이건 뭐 최상급이죠. 소다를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뭐 아직은 이거 하나 말고는 뭐 없어요, 나올 만한 게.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러나 그러나 중간에 들어가 있죠. 이렇게 먼저 해석한다는 거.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해한다. 뭐라고? 소다들은 are not good for their health. 그들의 건강에 좋지 않다라는 거. 뭐 굳이 뭐 다른 말 할 건 없지만 여기 쓰이는 that은 접속, 아이고 <laughs> 미안합니다. 그냥 뭐 날라가 버렸네. 자, 여기 쓰이는 that은 접속사 that이겠죠. 소다들은 건강에 좋지 않다라고 이해한다. due to는 뭐뭐 때문에, 뭐뭐 때문에라는 뜻을 쓰이는 것이죠. due to랑 바꿔 쓸 수 있는 단어 뭐 because of <clears throat> 또는 뭐 owing to 이런 것들 있죠. 중요한 건 이제 due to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이렇게 명사 구가 오죠. Ingredient는 재료죠. 재료들 덕분에, 재료들 때문에 그들의 건강에 좋지 않다라고 이해를 한다. 자, 이런 부분이 되겠고, 그 다음 거 What's in 자꾸 넘어가네요. 무엇이 소다 안에 들어있습니까? 라는 거. 자, which ingredient? Which는 어떤 이란 뜻이죠? 어떤 요소들이. 중요한 것은 주어가 <clears throat> ingredient란 여러 개죠. 그래서 동사는 이게 지금 주어기 때문에 어떤 ingredient가, 그래서 동사가 복수형 are죠. 정말 당신에게 좋지 않을까요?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무 너무 뭐가 없어서 여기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